오늘은 진해성, 박수홍과 관련된 흥미로운 사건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박수홍 어머니가 진해성에게 가족 결혼식에 참석하지 말라고 요구해 논란이 일었다. 이에 박수홍은 매우 분노하며 서운함을 드러냈다. 진해성 소속사 측에 따르면 결혼식 참석을 거부한 것은 진해성이 아닌 박수홍 모친이다. 진해성은 아직 이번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이번 사건으로 팬 커뮤니티에 긴장감이 고조된 것으로 보인다. 특히 이번 사건은 이십삼 세의 유명 화가 박수홍이 연하의 아내와 결혼하기로 결정한 것이 가족들의 강한 반대를 불러일으켰기 때문에 관심을 끈다. 박수홍은 가족들의 반대와 팬들의 실망감에 대한 걱정에도 불구하고 확고한 결심을 하며 결혼을 발표했다. 한편 십일 세 진해성 군은 전국대회를 막 마친 청주에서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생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진해성이 장민호와 함께 출연할 기회를 얻었고 두 사람은 남다른 케미스트리를 뽐냈다. 장민호 역시 방송 내내 공감과 협조를 보여 팬들에게 즐거움과 웃음을 선사했다. 공연이 끝난 후 진해성은 팬들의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며 행사 내내 질서를 잘 유지했다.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었던 것에 대한 감사함도 전했다. 이날 방송에서 진해성은 장민호에게 썸네일 사진 포즈를 요청하기도 했고 장민호는 다소 당황했지만 그래도 성실하게 응하려고 노력했다. 방송 말미 장민호는 참석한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모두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기원했다. 이번 방송에서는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장민호와 진해성의 우정이 여실히 드러나 팬들에게 훈훈함과 진심을 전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이 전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최신 뉴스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